지금 저 앞에 보이시죠? 예, 지금 저 끝에 앞에 버스도 엔돌핀 버스고요. 버스 굉장히 많이 왔습니다, 오늘. 예. 지금 리허설 하는 쪽은, 예, 촬영하면 안 된대요. 실방하면 안 된대요. 보이시죠? 예, 보여달라고 하시면, 예, 이렇게 또 보여드려야죠. 서울방 랩핑버스입니다. 버스가 오늘 굉장히 많이 왔어요. 예, 역대급이에요. 경인 엔돌핀 차량입니다. 버스요. 아, 랩핑 안 해도 이렇게 현수막 이렇게 만들으셔가지고 해주시니까 굉장히 보기 좋네요. 예, 기사님 차에 <laughs> 계십니다. 네, 경북 엔돌핀 랩핑버스입니다. 경북 엔돌핀 랩핑버스입니다. <coughs> 저쪽에도 지금 버스가 굉장히 많아요. 저쪽에도 한 20대 정도 되는 것 같고요. 광주 전남 엔돌핀 랩핑버스입니다. 광주 전남 랩핑버스입니다. 버스가 오늘 엄청 많습니다. 광주 전남 랩핑버스입니다. 잠깐만요. 광주 전남 랩핑버스입니다. 이 차는요. 예, 광주 전남 랩핑버스. 요번에 랩핑 새로 했잖아요. 그 우리 콘서트 때 봤죠? 예, 광주 전남 엔돌핀 랩핑버스입니다. 이쁘요. 예, 이쁘요. 참말로 이쁘요. 예. 자, 저쪽 하얀색은, 예, 마이턴이 보이고요. 네, 서울 스밍방 랩핑버스입니다. 서울 스밍방 랩핑버스입니다. 우리는 된다니까. 네, 지현님 나와 계시죠? 이렇게 있고 저쪽 뒤쪽은 없어요. 예.
아, 은지님 감사합니다. 예, 지현님 촬영하러 다닐 때, 예, 기름값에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쪽 안쪽에는 우리 엔돌핀 버스 없고요. 예, 타 팬덤 버스입니다. 예, 이쪽도 마찬가지고요. 예, 이쪽도 지금 저쪽에 한 대 보이네요. 예, 가볼까요? 풀밭을 지나서, 예, 이게 인도로 가도 되지만요. 예, 인도로 가면 너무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예. 와, 이 보세요, 이거. 버스 보세요. 와, 버스가, 와, 엄청 많습니다. 버스가요. 예. 네, 경남 엔돌핀. 예, 경남 엔돌핀 버스입니다. 예. 경남 엔돌핀 차량입니다. 울산 엔돌핀 차량입니다. 예, 울산 엔돌핀 차량입니다. 와, 굉장히 많죠? 아, 지금 타가수님 이제 팬덤 타가수님 지금 나오셨는데 저는 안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현님이 아닌 이상 갈 필요 없잖아요. 예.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지현님 아닌 이상, 예, 갈 필요 없어요. 지금 중요한 거는, 예, 지현님이 지금 중요하기 때문에, 예, 노래 들으시죠? 예, 우리 지현님 노래 아니기 때문에 안 가겠습니다. 아, 저 한우 소리가 저는 하나도 안 들려요. 예. 자, 저쪽부터 해서 한 바퀴 싹 돌았고요. 예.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예, 엔돌핀 차량, 예, 저쪽 앞쪽에 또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버스가 있습니다. 이 차량은, 예, 이 차 어디서 많이 봤는데요? 안 써 있어요. 예, 서울방 차량입니다. 예, 지현님, 엔돌핀 서울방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저번에 콘서트에서도 뵀거든요. 제가 어디 차량인지 헷갈리네요. 네, 아무튼 엔돌핀 차량 맞습니다. 이 차량도요. 그리고 바로 앞에 보이는 엔돌핀 3호차, 전남 엔돌핀 3호차입니다. 예. 이 LED가 꺼져 있어서 안 보입니다. 예, 엔돌핀 충남 차량입니다. 엔돌핀 충남 차량이요. 예, 충청 엔돌핀 차량입니다. 아, 이게 지금 LED가 꺼져 있어가지고 여기에도 많이 있었거든요. 예, LED가 꺼져 있어서 지금 잘 안 보입니다. 네, 엔돌핀 충청방, 예, 충청방 차량입니다. 예. 아, 이게 다 보여드릴게요. 다 보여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경인 엔돌핀 버스 차량입니다. 예, 경인 엔돌핀, 예, 버스 차량입니다. 예, 경인 엔돌핀, 예, 차량입니다. 네, 여수 순천 광양, 예, 여순광 2호 차량입니다. 엔돌핀이요. 아유, 셀 수가 없죠. 25대 정도 오늘 온다고 하는데요. 굉장히 지금 많이 지나왔죠. 예.
아, 유진님 감사합니다. 예, 여순광 2호 차량입니다. 예, 그리고 요번에, 예, wrapping 새로 했죠. 예, 뽕 하면 짝, 우리는 지연바라기. 예. <laughs> 여순광 1호 차량입니다. 여순광 1호요. 예. 정말 이쁘죠? 예. 여순광 1호 wrapping 차량입니다. 예. 랩핑버스 사장님들, 예, 그늘에 앉아서 쉬고 계십니다. 아, 얼음물 있습니다, 여기요. 예, 그리고 또 이쪽에 또 있습니다. 계속 있어요. 네, 여기 차량 또 있죠. 엔돌핀 차량이요. 예. 이게 어디 차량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지역이 안 써 있어요. 네, 전북 스밍방 차량입니다. 엔돌핀 전북 스밍방 차량이요. 전북 스밍방 차량입니다. 그리고 이 두 차량도 아마 엔돌핀 차량이에요. 예. 네, 맞죠? 수원 차량입니다. 수원. 네, 수원 3호 차입니다. 예, 엔돌핀 수원 3호 차량. 네, 이게 수원 5호 차량일 거예요, 아마요. 예, 5호 차량 써있죠? 네, 여기까지 해서 아까 전에 그 궁금해 하셨던, 예, 오늘 랩핑버스 포함해서, 예, 엔돌핀 차량 소개를 모두 다 해드렸어요. 예. 25대는 돼 보이는데요. 예, 제가 아까 전에 출근할 때 엔돌핀 분들 오실 때쯤 제가 한 20대까지는 셌거든요. 20대까지 셌는데 아까 전에 제 구독자님께서 25대 정도 오신다고 하더라고요. 예. 오늘 25대 아마 올 거예요. 예.
저는 완전 갔는데 우리는 된다니까.
그쵸, 많죠. 아, 김한님 감사합니다.
네, 현장에 계신 엔돌핀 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예, 오늘 또 우리 엔돌핀 분들을 안전하게 모시고, 예, 이곳 보령 머드 축제 폐막식에 오신, 예, 사장님들, 예, 응원합니다. 저기 그늘 아래서 쉬고 계십니다. 예, 항상 응원하고 있고요. 정확하게 대수를 못 셌네요. 그게 조금 아쉬운데요. 아무튼 25대 정도 온 거는 확실합니다.